오늘 함께 본 마가복음 십이 장을 보면 사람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이제 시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했던 이유는 예수님에 대하여 좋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향해서 좋은 마음을 갖고 있다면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그 말씀을 듣고 행하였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이제 따르는 자가 됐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했고 또 그들이 하는 말에 혹은 질문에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십삼 절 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에 책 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 중에 사람을 보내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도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이러한 의도들, 예수님을 책 잡는다든지 혹은 말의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아, 예수님 앞에 나오긴 했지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은혜를 받을 수가 없었고 또 어떤 기사와 이적을 예수님이 행하셔도 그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이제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어, 예수님이 사람들이 책 잡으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보면 어, 대답을 잘하는 것을 본 어떤 어, 서기관이 예수님께 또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이 뭐냐면 어, 모든 계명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인지를 이제 묻게 됩니다. 오늘 십이 장 이십팔 절 보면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 첫째가 무엇이니까. 그래서 이 서기관의 질문을 보면 앞에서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과는 조금 질문이 좀 다르긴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말, 이야기를 듣고 어, 어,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먼저는 예수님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 긍정적인 대답하는 서기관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삼십이 절 삼십사 절 보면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란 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예물보다 나으니라 라고 대답을 하는 그 서기관의 모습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서기관은 그래도 예수님의 뜻에 그래도 가까운 대답을 합니다. 특별히 사랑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의 대답을 들으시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그럼 예수님께서 이전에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도 말씀하셨거든요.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비교한다면 오늘 이 질문을 했던 서기관을 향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굉장히 그들과는 다르게 대답을 해 주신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 그런데 여러분, 서기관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 혹은 가깝다라고 했지만 사실 정확하게 보면 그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다라든지 그런 믿음을 가진 자다라고는 선언적으로 말씀하시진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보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고난 당하실 때 좌우편에 있던 강도 중 한 구원받은 강도를 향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선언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물론 이제 오늘 서기관이 다른 서기관들에 비해서는 예수님에게 긍정적인 대답을 들은 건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 가깝다 아, 들었지만 그것이 온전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기관을 향해서 어, 긍정적인 대답은 하신 건 맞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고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왜 이 서기관을 향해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던 거예요? 확신이 없으셔서 그러셨던 걸까요? 이 사람은 나도 잘 모르겠다, 어떨지 확신이 없어서 그러셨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고 한 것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 건 맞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는 것이 필요해요. 예수님께서도 내게 와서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가르치시고 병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다 그랬습니다. 가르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아야 무엇인가 할 수도 있고 또 알아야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에서 더 나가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가 알게 된 그것을 실제로 내 삶에서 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는 것을 지식이라고 한다면 행하는 것은 실천인데, 믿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행하여 사는 삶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서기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는 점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멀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그러나 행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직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그걸 말씀하시는, 내가 알기는 잘 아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멀진 않구나. 그런데 문제는 알았으면 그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면 정말 하나님을 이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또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실 때 어, 가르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외식을 피하라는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사십일 절 사십사 절 보면 무엇을 하든지 이제 전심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인가 말씀하신 겁니다. 어, 예수님이 이제 외식을 피하라고 하실 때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어, 높은 자리에 앉는 것, 잔치의 윗자리에 앉는 것을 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당시 사실 이제 서기관들은 종교 지도자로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어, 서기관들은 모세 율법을 이제 가르치는 사람이고 혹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회중들에게 존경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어, 그들을 향해서 외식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어, 존경받는 지도자, 종교 지도자인 것처럼 살았지만 실상은 어, 그들이 자기의 욕심을 위하여 살아가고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이제 과부를 재판할 때 혹은 힘없는 자를 재판할 때 나타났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또 하나를 말씀하시는데 뭐냐면 어, 성전에서 헌금함에 부자하는, 어, 헌금하는 사람들을 봤는데 많은 것을 넣는 부자들을 보시고 또 두 렙돈을 헌금하는 어떤 과부를 보셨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이 헌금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저 사람은 헌금을 많이 했고 이 과부는 두 렙돈을 했다라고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하신 걸까요? 저 사람이 많이 했는지 아니면 두 렙돈을 한 건지 어떻게 하셨을까요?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 예수님이니까 다 아시죠. 그러면 뭐 할 말은 없어요. 예수님이니까 다 아시지만 아, 그 당시 예수님께서 헌금함에 사람들이 헌금을 넣는 것을 어떻게 아셨냐면 아, 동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예수님 시대에 통용되는 돈들은 다 동전입니다. 지폐일 리는 없죠. 지금은 뭐 어, 지폐로 하니까. 물론 이제 어, 지금은 지폐도 현금도 잘 안 쓰잖아요. 네, 뭐 카드로 또 하고. 그래서 한 십여 년 전에 미국 교회를 이렇게 갔을 때 제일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어, 로비에 어, 그 에이티엠 인출기하고 카드 결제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성도들이 와서 헌금할 때 여기서 헌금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게 문화 충격이었어요. 아, 이렇게도 헌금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헌금함에 이제 넣을 때 사람들이 이제 동전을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넣는 사람은 소리가, 동전 떨어지는 소리, 소리가 많이 날 거고, 이제 적게 넣는 사람은 이제 적게 날 겁니다. 특별히 적게 넣은 사람일수록 표시가 더 잘 나는 거죠. 많이 떨어지면 소리가 섞여서 두두둑 소리가 날 텐데, 적게 넣는 사람은 오늘 과부 같은 경우는 두 렙돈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조심해서 넣어도 똑똑 떨어지는 두 번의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두 개 했구나, 두 렙돈을 했구나, 이렇게 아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렙돈은 그 당시에 통용되는 화폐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였습니다. 이제 작은이란 뜻이 있거든요. 구리동전입니다. 그럼 오늘날 뭐 다 그렇진 않지만 어, 때로는 이렇게 헌금할 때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에, 봉투에다 헌금 안 하고 그냥 돈으로 헌금하면 주먹으로 꼭 쥐고 헌금하면 손을 넣잖아요. 왜냐하면 얼마 헌금했는지 어떤 때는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내가 얼마 헌금하는지 이제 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어, 가방에서 돈을 꺼냈는데도 아주 그냥 어렵게 꺼내고 지갑에서도 돈을 꺼냈는데도 어렵게 꺼내서 그것을 손에 꽉 쥐고 있다가 헌금함에 넣어서 거기서 이제 손 피고 나오는 거잖아요.
어, 액수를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두 렙돈 헌금하는 과부도 어쩌면 그러고 싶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앞에서 헌금을 많이 하는데 자기는 형편상 그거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 렙돈 헌금한 이 과부를 칭찬하십니다. 그 누구보다도 많이 했다라고 말씀하셔요. 그 이유는 돈의 실제적인 액수의 적고 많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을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과부는 자기의 전부를 헌금했다 그랬습니다. 자기의 가진 것의 전부를. 그럼 많은 것 중에서 많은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그 아마존 창업자의 아내가 이제 이혼을 하면서 재산 분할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 기부한 돈, 이혼하고 나서 자기가 받은 돈 중에서 이제 기부를 많이 했거든요. 기부한 돈이 한 이십육조 정도 된다고. 놀라시지도 않. 그냥 혼자 기부한 게 한 이십육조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많은 것을 하는 것은 쉬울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워낙 많으니까 그렇게 해도 남은 게 또 워낙 많아요. 그러니까 아마 평생 다 못 쓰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렙돈은 이 가난한 과부가 이걸 헌금하고 나면 오늘 내가 뭘 먹고 살아야 되는지, 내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당장 고민을 해야 하는 돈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갖고 있는 전부를 다 드렸기 때문에. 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보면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그 두 렙돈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많이 했다고 하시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전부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전부. 그 전부가 보여주는 것은 전심인 거예요. 이 여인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작지만, 금액으로는 작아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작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남들에게 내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느냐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남들에게 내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냐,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외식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기관들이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 어떻게 보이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느냐. 우리는 자꾸 사람들의 신경을 쓴 때가 많습니다. 저 사람이 뭐라고 그럴까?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그래가지고 어떤 때는 밤잠도 못 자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람 신경 쓰느라고. 그런데 하나님 신경은 하나도 안 쓰고 살아요. 그럼 하나님 때문에 밤잠 못 자신 분 계세요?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냥 그 순간 조금 고민하다 그냥 아이 모르겠다 그러고 그냥 자지. 하나님 때문에는 별로 신경 안 쓰는데도 사람 때문에는 그렇게 이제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럼 외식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는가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믿음의 사람은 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까, 그것을 더 고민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삶을 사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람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이 사람 앞에 외식하는 자로 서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잘했다 칭찬하시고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와 상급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더욱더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구할 때 응답하시고 부르짖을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한 것 있다면 이 시간 주님 고쳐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상한 것이 있다면 주님 온전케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막힌 것이 있다면 주님 풀어주시고 형통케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능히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